이번 KIAT i-Tube 기업성공챌린지 오 화는 이차전지 폐배터리, 현재 전세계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각국의 내연기관차 규제와 친환경차 진화 정책, 전기차의 성능 향상으로 전기차 보급률이 가파르게 치솟고 있습니다. 전세계 전기차 시장은 연평균 이십 퍼센트 성장하고 있고 사용 배터리 발생량은 연평균 삼십구 퍼센트 성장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전기차 시장도 십칠 년도에는 만 사천삼백 대에서 십팔 년도에는 삼만 천이백 대로 백십칠 퍼센트나 성장했는데 십구 년에는 오만 대 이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삼십 년 기준으로 국내 전력 상업용 이에스에스 시장의 사십육 퍼센트를 재사용 배터리로 대체할 전망이라고 발표한 가운데 전기차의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같이 부상한 문제는 전기차 폐배터리의 활용 방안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에는 전기차만이 아니라 전기 오토바이, 전기 스쿠터, 전기자전거를 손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삶에 깊숙하게 자리 잡은 만큼 폐배터리 재사용 관련 비즈니스 모델 발굴 및 산업 육성이 될 수 있도록 지원 플랫폼 구축이 필요했는데요. 이런 문제를 제일 먼저 캐치한 KIAT가 스마트 특성화 기반 구축 사업을 통해 전기차 사용 배터리 재사용 내륙 거점 확보를 위한 신규 센터를 울산에 구축하고 비즈니스 모델 창출을 위한 지역 특화기관 연계 협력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지역의 혁신기관을 대상으로 플랫폼 구축, 장비 확충, 기술 지원, 전문 인력 양성 등 혁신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 산업 생태계 기반 지원 프로그램을 추진한 결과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된 울산 테크노산단에 있는 이차전지 종합기술센터에서 이차전지 테스트베드 수요기업 중 우수 사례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기업은 바로 코스모화학. 관련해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 코스모화학의 권의혁 연구소장님을 찾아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권혁 소장님. 간단한 자기소개와 코스모화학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스모화학 기술연구소 연구소장 권의혁입니다. 저희 코스모화학은 광석을 재련하는 기술로 국내 최초로 이산화티타늄을 생산하였고 현재도 유일하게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어, 사용 후 배터리로부터 어, 재활용을 하여 탄산 리튬, 황산 니켈 어, 제품을 추가하게 되었고, 어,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약 십여 년 전부터 황산 코발트 판매를 진행을 하였고 이차전지 산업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번 KIAT의 스마트 특성화 기반 구축 사업은 어떤 경로로 알고 참여하게 되셨을까요?
네, 저희 코스모화학은 꾸준히 알앤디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저희 울산 테크노파크에서 KIAT 기반 구축 사업을 소개를 받게 되었고, 저희가 좋은 기회가 돼서 과제를 알게 되고 수행을 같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코스모화학이 산업통상자원부의 기반 구축 사업에 참여하면서 좋은 점이 무엇이 있는지, 또 그로 인해 어떤 성과를 이루었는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KIAT 기반 구축 사업 진행을 통해서 전기차 배터리 모듈을 확보하였고, 어, 이를 파분쇄를 진행하여 거기로부터 유가금속인 리튬, 니켈, 코발트를 얻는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배터리 전처리 단계부터 유가금속을 회수하는 모든 공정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KIAT 스마트 특성화 기반 구축 사업은 코스모화학의 신사업 투자 확대를 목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백억 규모의 사업비를 투자해 이차전지 폐배터리 내의 유가금속 회수를 통한 원료 제조 및 판매를 증대하기 위한 신규 시설을 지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에는 폐배터리 리사이클 사업 내 니켈, 코발트 추출뿐 아니라 수급 불균형으로 급격히 가격이 오르고 있는 리튬 추출 사업을 위해 백오십구억 규모의 탄산 리튬 생산 설비를 증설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로 시설 공사가 모두 완료되면서 니켈 사천 톤, 코발트 이천 톤, 리튬 천 톤 규모의 생산이 확보되었죠. 이로 인해 코스모화학은 총 삼천삼백사십칠억 원의 매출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스모화학에서 생산하는 실제 제품과 함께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 앞에 있는 제품들이 코스모화학에서 주력으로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사용후 배터리에서 회수한 제품들이 어, 앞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고, 검붉은색의 제품이 황산코발트, 녹색의 제품이 황산니켈, 하얀색 제품이 탄산리튬입니다. 배터리에 사용되는 핵심 원료이며 전 세계적으로 관리 중인 핵심 광물로서 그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KIAT 기반 구축 사업을 통해 코스모화학이 가진 내부 문제를 어떻게 설계하여 풀어나갔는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기존에는 스크랩 및 black powder, black mass를 통하여 재활용하는 공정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KIAT 기반 구축 사업을 통해서 사용 후 배터리로부터 리튬, 니켈, 코발트를 회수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였고, 전기차 배터리를 파분쇄할 때 열 폭주가 발생하는데 이에 대한 사고 예방법 및 전기차 배터리를 안정적으로 파분쇄할 수 있는 연구 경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영상 마무리 멘트 부탁드립니다.
KIAT 기반 구축 사업 진행을 통하여 얻어진 전기차 배터리를 통해서 현재 코스모화학에서 개발 중인 전처리 단계의 실증화를 진행하였습니다. 기업이 필요로 할 때 적재적소의 사업을 통하여 기술적인 어려움이 발생한다면, 우리와 같이 기술 개발하는데 물리적 어려움이 있다면 키아트를 통해 이런 어려움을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